문화의 힘이 날로 커지면서 이제는 명실공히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 강국으로 발돋움한 대한민국. 이제는 뭐만 하면 K먹방, K뷰티, K패션 등등 한류를 빼놓고 문화 콘텐츠를 말하기 어려울 정도죠. 이렇듯 남다른 문화적 우수성을 바탕으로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보니 이제는 단순히 한류 콘텐츠를 소비하거나 한국 문화를 동경하는 것을 넘어 아예 나라 전체가 한국화가 되고 있는 곳들도 생겨나고 있는데요. 심지어 평소 한국과의 연관성이 그다지 두드러졌던 나라도 아니었기에 이 나라까지도 우리나라를 좋아한다고 싶은 소리가 절로 나오는 의외의 나라들도 있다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너무 좋았던 나머지 길거리 전체가 한국어로 도배되고 있다는 의외의 나라들, 과연 어떤 곳들일까요? 케이팝의 열풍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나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미국에서는 오징어 게임 방영 이후 한국어 학습자가 이 주 만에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기사가 발표되기도 했고, 베트남에서는 아예 지상파 티비에서 한국어 강좌를 신규 편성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문화 강국이라고 자부하고 있는 영국에서도 최근 교육부 조사 결과 급증한 케이팝의 영향으로 한국 여행을 꿈꾸고 한국어를 배우려는 십 대들이 넘쳐나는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그런데 이런 나라들도 아래 소개할 이 나라에 비하면 애교 수준이라고 합니다. 한류 열풍이 퍼지다 못해 이제는 시골 구멍가게까지 몽땅 한글로 도배되고 있는 나라, 네팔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특히 네팔 슈퍼마켓에 가보면 이런 한류 열풍을 생생하게 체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라면 코너에 신라면, 너구리, 불닭볶음면 등 반가운 우리 한국 라면들이 진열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사실 요즘에는 한국 라면들이 해외 시장에 활발히 수출되고 있다 보니 그리 신기한 풍경까지는 아닌 것이 사실이죠. 진짜 놀라운 점은 그 옆에 떡하니 한국어로 쓰여져 진열되어 있는 생소한 라면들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라면들이 한국어로 표기되어 팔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알고 보니 네팔에서는 한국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제품이라면 모두 불티나게 팔리다 보니 네팔 식품 기업들이 한국 라면처럼 보이도록 자사의 제품에 한글을 넣어 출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베트남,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들이 빠르게 한국화되어 가고 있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네팔이라는 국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부분이 많죠. 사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우리나라와 수교를 맺어온 네팔은 오십 년 가까이 긴밀한 경제적, 문화적 교류를 이어온 국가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최근 들어 특히 전재산을 팔아서라도 한국어를 배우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어 능력시험에 통과해 한국에 와서 취업하려는 목표 때문입니다. 실제로 동일한 일을 네팔 현지에서 했을 때보다 한국에서 하면 최소 네 배 이상의 임금을 받을 수 있어 수요가 어마어마하다는데요. 현재 한국은 필리핀, 몽골, 스리랑카, 베트남 등 총 열여섯 개국을 고용 허가제 송출 국가로 지정했는데 이들 중 가장 많은 고용 허가제 인력을 수출한 국가는 단연 네팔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국내 체류 중인 네팔인은 약 삼만 육천구백 명, 그중 이십 대와 삼십 대가 구십 퍼센트 넘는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다는데요. 게다가 평소 한류 콘텐츠를 시청하면서 키웠던 한국에 대한 동경을 직접 한국 생활을 통해 경험함과 동시에 돈벌이까지 되다 보니 네팔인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혈안이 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어 능력시험에 통과하기 위해 어학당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한 여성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기술 배우고 싶어요, 한국 문화를 제일 좋아해요 라며 한국에 오고 싶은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죠. 한편 이들이 한국 생활을 마친 뒤 다시 네팔로 돌아간다면 분명 한국에서 경험했던 음식 생활 문화를 그리워하는 이들을 위한 사업이 생겨나게 되고 지금보다 네팔이 더욱 한국화되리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수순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쩌면 네팔의 카트만두나 포카라는 제대로 한국화가 진행된 제이의 울란바토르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울란바토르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빠르게 한국화되고 있는 나라 하면 칭기즈칸의 나라로 유명한 몽골을 빼놓을 수가 없죠. 특히 몽골의 거리 사진들은 커뮤니티에 퍼지며 많은 화제가 되었는데요. 몽탄 신도시라고 불리는 몽골의 아파트 사진, 씨유와 지에스이십오가 나란히 입점돼 있는 길거리, 이마트가 들어서 있는 도시 풍경은 여기가 몽골인지 한국인지 구분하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이렇듯 몽골은 현재 도시부터 시골까지 곳곳에 한국 기업들이 포진돼 있는 상태인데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위에서도 설명했다시피 한국의 편의점 씨유와 지에스이십오입니다. 한국 편의점 일 위를 다투는 이 두 기업은 한국에서의 입점률이 둘을 합쳐도 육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몽골 편의점 시장에서 점유율은 무려 칠십 퍼센트, 그야말로 국민 편의점이라 불러도 무방할 수준인데요. 실제로 수도 울란바토르 번화가에 가면 일 분 거리마다 한국 편의점 브랜드인 씨유와 지에스이십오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몽골에 진출한 한국 편의점에는 독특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보통 편의점이 한 나라에 진출하게 되면 그 나라의 제품들도 함께 진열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특이하게도 몽골에 진출한 한국 편의점에는 한국 제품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데요. 워낙 한국 제품을 찾는 몽골 현지인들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 제품이 늘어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편의점뿐 아니라 대형마트도 한국이 장악했습니다. 그 전에 몽골에는 대형마트가 없어 보통 시장이나 슈퍼마켓 등에서 쇼핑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이마저도 물건을 한 곳에서 다 같이 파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려면 여러 개의 상점을 돌아다녀야 했습니다. 이런 몽골에 한국의 이마트가 들어서자 몽골인들은 그야말로 열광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제로 그 인기를 증명하듯 이마트의 경우 울란바토르에만 삼 호점을 열었는데 한 달 방문 고객이 백오십만 명을 가뿐히 넘겨버렸습니다. 이는 울란바토르 전체 인구 백육십만 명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울란바토르 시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마트를 방문했다는 의미이니 실로 어마어마한 숫자죠.
편의점이나 대형마트뿐만이 아닙니다. 위에 언급했듯 한국인 여행객들이 울란바토르를 다녀오면서 가장 놀라는 점 중 하나가 바로 한국과 닮아도 너무 닮아있는 아파트들인데요. 코트라에 따르면 울란바토르 시내에는 한국 건설사가 참여해 지은 아파트 단지가 십여 개에 이르는데 모두 한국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네모 각진 아파트들의 디자인을 그대로 본떠 만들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몽골 아파트 건설에 참여한 한 관계자는 울란바토르를 가로지르는 톨강 인근 몽골 부촌에서는 대부분 한국식 아파트를 짓는 게 유행이라며 마치 한강에 보이는 강남 부촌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모습이라고 밝혔는데요. 곧 인근 도시에는 세종시를 벤치마킹한 한국식 신도시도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니 이러다 몽골 전체가 한국식으로 바뀔 날도 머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다면 어쩌다 몽골에는 한국의 영향이 이토록 강하게 스며들게 된 것일까요? 사실 몽골에서의 한류는 한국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방영된 드라마 모래시계 이후 붐이 크게 일었지만 제대로 불을 지핀 건 인적 교류가 크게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몽골인들도 네팔인들 못지않게 많은 노동자들이 한국에 일하러 몰려들고 있는데요. 몽골에서 한 달 내내 일해도 한국에서 일주일 일하는 것이 금전적인 보상이 훨씬 큰데 조금 고되더라도 한국에서 일 년 일하고 돌아가면 몽골에서 부유한 중상층의 삶을 누릴 수 있다 보니 노동자들이 한국 시골까지 진출한 겁니다. 그 숫자를 살펴보면 매일 팔백여 명의 몽골인들이 한국 비자를 신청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굳이 한국에 오지 않더라도 몽골 현지에는 이미 많은 한국 기업들이 진출해 있어 한국어만 할 줄 알면 현지 기업에 취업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 있다 보니 한국어 열풍이 뜨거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쯤 되니 몽골을 제이의 한국, 몽탄 신도시라고 불러도 위화감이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주인공은 한때 한국으로 인해 쿠데타까지 겪는 바람에 반한 감정을 갖고 있었지만 이제는 제이의 한국이 되어가고 있다는 마다가스카르입니다. 쿠데타 당시 상황을 거슬러 올라가 보자면 대략 이렇습니다. 이천팔 년 한국의 한 기업과 마다가스카르가 계약을 맺었는데 그 내용인 즉슨 마다가스카르의 농경지 백삼십만 헥타르를 구십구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임차하는 계약이었죠. 그런데 이는 마다가스카르 전체 농경지의 절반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였기에 국민들 사이에서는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빌미로 마다가스카르에서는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고 수도인 안타나나리보에서는 거의 내전 수준의 폭동이 발생했죠. 그렇게 계약은 사실상 파기되었지만 이 일로 인해 마다가스에서는 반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감정도 곧 한국 정부와 기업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녹아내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마다가스카르의 만성 영양실조 개선 사업과 세계문화유산인 아치나나나 열대우림의 생물 다양성 보존 사업을 비롯해 식수위생 개선 사업, 통합진료의 교육과정 개발 사업 등을 추진하며 연간 사백만 불 이상의 지원을 이어나간 것인데요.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계기가 된 것이 있었는데 바로 팬데믹 때였습니다. 당시 마다가스카르는 하루에 고작 이백 명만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등 의료체계가 턱없이 부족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마다가스카르가 독자적인 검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감염병 연구소를 건설해줌으로써 하루에 천 명 가까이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었고 이로 인해 확진자들을 조기에 발견하는 성과를 이룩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팬데믹 시기 전 세계를 강타했던 한류 영향 또한 마다가스카르를 비껴갈 수 없었죠. 팬데믹 당시 한국의 콘텐츠들이 마다가스카르에서 큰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현지에는 한국 문화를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티비 프로그램까지 나오는 등 한류 열풍이 대단했는데요. 한국 정부의 아낌없는 노력과 지원, 여기에 한류의 힘까지 얹어지면서 현재 우리나라와 마다가스카르는 공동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우호 협력 관계로 꾸준히 나아가는 중입니다. 한류의 영향으로 해외에서 한국 기업이나 한국어가 인기를 끌고 있는 건 넘어 빠르게 한국화되고 있는 현상이 무척이나 신기할 따름인데요. 오늘 소개한 순위의 국가들과 앞으로도 서로 좋은 파트너 관계를 쭉 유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